도하이 반갑습니다. 영상 편집할 시간도 없습니다. 지금 긴급하게 내일 시공을 해야 되는데 안으로 조금만 들어간 마이너스 몰딩이 가끔씩 있거든요. 이렇게 깊이 푹 들어가서 이렇게 된 마이너스 몰딩 말고 진짜 한 요만큼 <clears throat> 그죠? 요만큼 요만큼 정도 이제 마이너스 안쪽으로 폭 들어간 이런 코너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작업하느냐 물어보셨어요. 뭐 여러 가지 작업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벽지입니다. 벽지. 지금 마른 벽지를 그냥 하나 들고 왔어요. 이 벽지가 이제 마이너스 몰딩으로 이렇게 쭉 따라 들어가잖아요. 쭉 따라 들어가고 나서 마지막 여러분이 봤을 때 여기 제 손이 마이너스 몰딩이라 생각하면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이렇게 구겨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구겨지잖아. 그러면 요 구겨지는 부분을 이쪽, 이쪽 꺾이는 부분이나 이쪽 꺾이는 부분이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렇게 접어요. 이해됩니까? 예. 이렇게 꺾이는 마이너스 몰딩 쪽으로 이제 꺾이는 부분을 이렇게 접으라 이거야. 그래서 접고 나서, 접고 나서 이 접은 상태를 끝까지 유지하면서 끝까지 누르게 되면 마지막 인코너 자리가 이렇게 접혀요. 이렇게 접히게 돼 있어. 무조건 접히게 돼 있어. 이걸 딱 접은 상태에서 한쪽으로, 한쪽 꺾이는 자리에서 딱 접어 가지고 끝까지 쭉 누르게 되면 딱 여기 접히게 돼 있어요. 여기 접히거든요. 요 접히는 저 자리를 연필 있잖아요. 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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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필로 가지고 요 접히는 자리를 이렇게 연필로 그어놔. 오케이? 연필로 그어놔. 연필로 그어놔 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다시 빼요. 종이를 빼라고. 이제 손이 안 닿으니까 이래 빼고 나서 여기 요, 요 연필 끈 자리를 가위로 또는 칼로 그대로 요 상태로 이렇게 자르란 말이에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잘랐잖아요. 그럼 자르고 나서 요 종이가 요렇게 이제 감기는 거예요. 그럼 반대쪽도 이렇게 누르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보통 요 자리를 이렇게 잘라서 넣으면 종이 쪼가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작업이 또 번거로울 수 있어요. 그럼 요로, 요, 요 자리 연필로 체크해 놓은 자리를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를 요 옆에 덜렁거리는 요 자리를 직각으로 잘라도 되지만 조금 한, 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만 남기게 이렇게 잘라요. 잘라. 칼로 자르든지 가위로 자르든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하란 말이야. 안으로 넣어 가지고. 그럼 이렇게 꺾이잖아요. 이렇게 꺾이잖아. 이렇게 꺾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칼받침으로 여기 한번 자르고 여기 한번 자르고 마이너스 끝. 이러면 겁나게 깔끔해요. 근데 이걸 모르고 무조건 손으로 쑤셔 넣어서 작업을 하려니까 안 되는 거라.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다시 한번. <laughs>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종이야. 종이 쭉 들어와서 내, 제 손이 이제 마이너스 몰딩이에요. 요 코너, 이 마이너스 코너란 말이야. 그럼 쭉 들어와서 종이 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됐죠. 그런 다음에 그 모서리 만나는 그 자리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정해가지고 그 둘 중에 한 자리를 이렇게 접으란 말이에요. 이렇게 접어. 접고 나서 끝까지 눌러가지고 끝까지 밀어 넣어. 그럼 여기가 모서리니까 여기서 딱 이렇게 꺾일 거라고. 이렇게 꺾일 거라고. 그럼 여기를 어떻게 하라고? 연필로 끄어. 연필로. 연필로 끄고 어떻게 하라? 그냥 다시 빼내. 다시 빼내고 여기 연필로 끄은 자리를 잘라. 칼이나 가위로. 칼이나 가위로 자르고 요 잘라낸 요 자리를 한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남기고 또 잘라. 그럼 이렇게 꺾일 거 아니야. 그러면 요 자리를 뒤로 숨기고 요 자리를 앞으로 딱 꺼내면 어떻게 된다? 모양이 딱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여기로 칼받침 대고 자르고 여기로 칼받침 대고 자르고 됐죠? 연필로 그어서 그 연필 끈 자리까지만 자르는 게 키포인트. 이거 하면 마이너스 몰딩 절대로 인코너 마이너스 몰딩 겁낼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